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간 철학과현실 이천이십이 년 겨울호 특별 좌담입니다. 어, 이번 특별 좌담의 주제는 이 시대에 철학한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로 어, 정했습니다. 음, 철학과 현실, 계간 철학과 현실은 그 제호, 제목에서부터 알려주는 것처럼 철학과 현실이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 철학은 어떻게 현실에 밀착을 할 수가 있는가, 이거를 늘 고민을 해왔습니다. 오늘은 그런 철학과 현실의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뿌리를 이루는 그 고민을 서로 이야기해보면서 어, 철학과 현실이 맺고 있는 현 주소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어, 좌담 참석해 주신 선생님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국대학교 철학과 김도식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서울대학교 철학과 김현섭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교수 이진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경희대학교 철학과 허우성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먼저 과연 철학은 도대체 무엇이어 왔는가, 좀 과거를 회고적으로 바라보면서 역사 속에서 철학이 어떤 모습으로 사회 속에서 인간들 사이에서 일을 해왔는지를 먼저 좀 한번 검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철학과 과제를 연결시키다 보면 항상 철학과 연관되어 있는 편견과 선입견을 더 강화한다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예컨대 과제라는 것은 뭔가 풀어야 될 게 있는 거잖아요. 어, 대부분 이십일 세기의 주요 학문들, 소위 과학으로 불려드는 학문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과제를 가지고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그러한 정의를 철학에도 적용을 합니다. 철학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철학의 과제라기보다는 어, 오늘 주제의 제목이 말해주는 것처럼 어, 철학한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어, 여기에 이미 답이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철학은 항상 의미에 관한 질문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여기에서 우리가 헤겔이 법철학에서 이야기한 철학의 정의가, 어, 어, 정의를 떠올릴 필요가 있는데요. 어, 법철학 서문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철학이란 어, 자기가 살고 있는 시대를 사상을 통해서 포착하고 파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어, 위대한 철학들은 어, 당대의 현실이 어떠한 것인가를 갖다가 인식하고 어, 그 인식의 산물을 갖다가 개념적으로 서술하려고 그런 것이 철학이었다고 그런다면, 결과적으로는 예컨대 이천 년 전에 철학자들이 그 당시의 현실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해명하려고 노력했다고 그런다면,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시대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고 본질적으로 또 어떤 것인가를 갖다가 어, 해명하려고 어, 그러는데 철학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일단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희는 지금 과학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학시대라는 것은 제 느낌에는 중세에 기독교가 차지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지금 과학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뜻이냐면은 과학자들이 얘기할 때는 사람들이 수긍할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그 권위에 도전을 할 생각을 별로 안 하는 반면에 이제 철학이라는 아니면은 뭐 그 과학의 이제 그런 대척점에 있는 것이 뭐 종교가 있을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가치관과 관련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그 그러니까 좀 뭐 험한 말로 하면은 덤벼들 준비가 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철학이라는 것이 이제 과학은 어떤 질문이 주어졌을 때 답을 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할 때 철학은 그 물론 뭐 저희가 어떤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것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 중에 하나이기는 하지만은 철학이 과학과 대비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그 질문 자체를 문제 삼는 아니면 질문을 던지는 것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 시작을 할 때도 철학의 사명이 무엇이었나라는 질문을 던지셨을 때 저는 이진우 교수님의 대답을 그런 게 있기는 있어? 거기서부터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저는 이해를 했고 그 자체가 사실은 철학이 보여주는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을 그 표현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이해를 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기존에 던져진 질문들에 대해서 되질문을 던지거나 아니면은 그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어떤 현실에 대해서 이것의 방향성이 어떠한지, 그것이 바람직한 방향인지 뭐 이런 종류의 질문을 던지는 것이 철학의 사명 중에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불교 철학을 공부했으니까 불교 철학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그래도 오류를 적게 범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불교의 입장에서 보면 이천오백 년 전의 중생이나 오늘, 오늘날의 한국의 시민 중생 별로 다를 것이 없다고 말할 겁니다. 그리고 부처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중생은 탐진치, 탐욕, 분노, 무지를 갖고 있어요. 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탐욕, 무지, 분노를 너 인생에서 이런 것들은 고통을 주니까 너 인생에서 빼라, 제거해라. 그러면 고통은 없어지고 이제 그 행복이 올 거다. 그러면 이상적인 인격인 보살이나 아라한이 될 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세상은 사실은 그 이후에도 별로 달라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전 사실은 이제 그 이 대담하게 있다고 그래서 네, 이진우 교수님 책 뭐죠? 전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작가. 아, 이제 밑줄 몇 개 쳐가면서 읽었습니다. 이진우 교수님 책을 읽고 느낀 게 그 마키아벨리가 마키아벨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현실주의 마키아벨리가 있죠. 그 다음에 시진핑이 있죠. 누구야? 푸틴 있잖아요. 이게 영토 확장에 대한 무력을 가지고 영토 확장을 실제로 실행하는 사람이 있는 가운데에 저렇게 그 달라이라마나 간디나 부처같이 저런 그 이제 그 보편주의, 이상주의를 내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게 철학자로서 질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대답은 없습니다.
뭐 선생님 말씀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아주 중요한 그 사회 정치적인 맥락이라는 이 이게 게- 이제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많이 이제 팔린 예를 들어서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가 어떻게 보면은 규범윤리학, 현대적인 정치 철학에 대해서 어, 표준적인 이론들을 잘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그 책을 보고서는 이제 어 이제 저도 이제 비슷한 걸 전공하는 사람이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아, 굉장히 내용은 좋은데, 사례도 들고 쉽게 설명해가지고 굉장히 좋은데, 여러 이론을 제시만 하고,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냐, 답이 뭐냐, 이게 없다는 걸 이렇게 답답하다고 하소연을 하세요. 다 읽으시고선. 근데 저는 그 말을 듣고서는, 아니, 그거를 답을 주는 거는 철학자 역할이 아니다. 윤리학자 역할이 아니다. 그거는 이제 윤리학자는 그런 이론들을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어, 합리적인 한 사람으로서 제시하는 거지. 이게 무슨 권위를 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건 당연히 맞고, 뭐 그런 걸 얘기할 수 있는 역할은 이미 어, 근대적인 관념에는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학에서 답을 주듯이 철학자들이 이런 삶에 대해서 답을 주기를 기대하는데 사실은 그거를 답을 주는 것 자체가 철학자의 의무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철학자들 사이에서도 입장이 좀 다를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아, 철학이라는 것이 답을 정리해서 요점 정리해주는 그, 그런, 그런 역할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일반인들에게도 좀 소개할 필요가 있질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제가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 저희과 졸업생, 지금은 졸업을 했는데 그 학생이 응용 통계를 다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그 수업을 이제 들었는데 이건 이제 저는 학생한테 들은 것은 아니고 응통과 교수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아마 중간고사인가 기말고사의 점수가 자기 원하는 만큼 안 나왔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디가 점수가 깎였는지를 이제 물어보려고 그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선생님한테 이게 어디가 지금 저 감점이 됐는지 좀 궁금해서 찾아왔다 그래서 선생님이 풀어주셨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정답이 이거다. 그랬더니 이 친구의 대답이 뭐였냐면 그거는 선생님 생각이시고요 라고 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물론 통, 응용 통계에서는 그게 통할 리가 없지만은 저는 그래서 그 친구는 철학은 굉장히 잘 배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그걸 응용 통계에다 적용한 것이 조금 과하긴 했지만은, 그 철학이라는 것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도 그거는 당신 생각이시고요 라고 할 수 있는 어떤 태도가, 그러니까 그것이 문제 자체를 문제 삼는 거랑도 관련이 되고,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뭔가 아마 저희 뭐 예를 들어 철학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지금 여기 계신 다섯 분들의 답이 다 다를 거라고 여겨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다양성들이 공존하게 되는 그런 영역이 어쩌면은 철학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